자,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항해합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하배 들어오셔서 아, 좀 누워 계시죠.
우천항에서 꽝치고 인천에서 꽝치고 영도 와서 오늘 팔자 하나 잡았습니다. 여러분, 큰일 났습니다. 이 광어가 이거 도마보다 더 큰데요? 이거 어떻게 회를 뜨죠 이거? 큰일 났네. 제가 한번 이 무쇠칼로 한번 떠보겠습니다. 일단은 회 뜨기 전에 껍질부터 붙어있는 그 기생충 같은 것을 없애기 위해서 어, 이 비늘을 먼저 좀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깨끗하게, 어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수돗물에다가, 흐르는 수돗물에 이렇게 해서 씻어요. 광어도 머리를 띄고 나니까 뭐 엄청 작아지네요. <laughs> 한번 무쇠칼로 한번 회를 떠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아마추어입니다. 프로 아닙니다. 그냥 낚시꾼이에요.
아, 살이 좀 먹네요. 칼이 회칼이 아니다 보니까 아, 이게 실력이 없긴 하지만 아이고 <laughs> 안 되겠습니다. 회는 회칼로 떠야 될 것 같습니다. 안 되겠습니다, 이걸로. 아, 이걸 안 했구나. 제가 이거 까먹었네요. 어지간하면 회 뜨시는 거는 횟집에 가셔서 키로당 오천 원이나 칠천 원 정도 주시면은 여기 회 떠주거든요. 거기 가서 하세요. <laughs> 좋은 고기 다 망치네요, 제가. <laughs> 어, 이 지느러미 살이, 어우. 대광어 포 뜬다고 한번 떠봤는데, 아유, 좀 엉터리 같습니다. 아마추어가 그렇죠 뭐.
아, 이제 광어 회는 다 떴고요. 회는 다 떴고요. 요걸로 이제 회 뜬 걸로 어, 요리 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몇 가지만 해서 어, 해보겠습니다. 김밥 위에 와사비를 적당량을 올리고 회 뜬 거를, 광어회를 그 위에 하나씩 얹어주시면, 어, 광어가 <laughs> 너무 커서 회가 좀 크네요. 회가 아주 너무 큰데, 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드시면은 아주 집에서 간단하게 어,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낚시만 갔다 하면 꽝 치다가 <laughs> 오늘 연안부두에서 낚싯배 타고요. 음, 영도하고 풍도 사이에 그 바다에서 어, 대광어 한 마리를 잡아서 어, 오늘 집에서 간단히 가족들하고 같이 김밥 등을 이용을 해서 같이 먹을 수 있는 식사도 하고 어, 회도 먹을 수 있는 요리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음, 맛이 있을까요? 뭐 광어니까 맛있겠죠. 자, 오늘도 음, 남은 시간 행복한 시간들 되시고요. 예, 감사합니다.